자, 할, 할머니 몰래 새벽에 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지금 너무 추워서 이 치아가 떨리는데요. 지금 화장실입니다. 왜냐면 화장실에서 좀 몰폰을 해야 잘 안 걸리기 때문이죠. 어, 소리. 여러분들은 소리 다 키고 보세요. 너무 추워요. 솔직히 추워요. 자, 제 점프맵 공략. 자, 제가 여러분들이 제 점프맵을 너무 어려워할까봐 지름길과 점프맵 공략을, 아니 원 시작하자마자 먹어야. 자, 나갔다 들어올게요. 자, 아우, 잠이 온 거 아닌데 추우면 한 번씩 하품이 나와요. 제가. 아우, 추워. 아니 우리 할머니도 왜 화장실을 한 개도, 아니 그냥 한 개를 아침에 시켜놓으면 되지 왜 밤에 그지 한 개를 시켜놓고 와가지고 아 창문을 열어갖고 참 춥게 해놓. 아 솔직히 그건 인정이고. 아 뭐야 뭐야 나 이거 나 인터넷 인터넷인가? 잠만 저기요? 아 인터넷 연결인가 보네. 이거 좀 기다리면 되는데. 오케이. 아우 진짜. 어? 이걸 안 주고? 아 준대. 너무 대충 가면 안 되겠다.
자, 이제 제대로 합니다. 공략이니까. 아니, 공략이래. 내가, 아, 공략인가? 공략이 맞나? 어쨌든, 자, 공략, 공, 공약이 아니잖아. 그 뭐였더라? 공, 공약이고, 그거는 공략, 공략인가? 뭐 어쩌고 저쩌고인데, 이제부터, 아, 어쨌든, 제 점프맵 끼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렇게 가주시고, Do you want that? 이라고 적혀있는데, 제 해석을 하자면은, 너는 죽음을 원하니? 라는 뜻이에요. 오케이. 아, 진짜 렉. 화장실이라서 렉이 걸리거든요. 와이파이가 잘 안 잡혀서. 지금! 오케이. 자, 자꾸 보면서 하고, Don't come. 뭘, 이게 뭔 뜻이냐면은, 오지 말라는 뜻이에요. 예. 대충 뭐 그런 뜻이에요. 네. 저 할머니한테 들킬 뻔했습니다. 할머니한테 들킨 줄 알았습니다. 알고 보니 오늘 일하러 나가는 아빠였습니다. 아빠가 오늘 새벽 다섯 시부터 일하러 갔는데, 솔직히 제가 지금 새벽 다섯 시부터 몰폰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. I don't want you to die. 이게 뭔 뜻이냐면은, 저, 나는 너가 죽는 것을 원하지 않다 라는 뜻이에요. 아우, 추워서 덜덜. 자, 잠깐 스킵하고요. 자, 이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. 이 버튼이 있는 곳으로 안 가면은 길이 어디, 길이 어딘지 몰라요. 아무튼 최대한 빨리 가기 위해서 이거는 그냥 쭉 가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도착하죠. 그럼 이 역을 밟고 이 스피드를 밟고, 자, 저는 스킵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부활한대.
아무 진짜. 자, 스킵하겠습니다. 어우. 야, 아, 아, 오케이. 시프트를 할게요. 그리고 이거 쭉 가지고 마지막에 점프. 안 그러면 요거 밟고 이렇게 돼요. 왜냐하면은 이제 거의 다 하고 가면 다시 돌아와줘요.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돼. 자, 자, 이건 굿바이죠. 여기로 가야 돼요. 배드 엔딩. 제가 아직, 아직은 완전 해피엔딩을 못 만들었거든요. 자, 말을, 저희가 금쪽이처럼 재민이처럼 말 안 듣고 저렇게 앞으로 나아가니까 나쁜 엔딩, 배드 엔딩이 된 거예요. 저희들은 재민이라고 할 뻔했어요. 아무튼 제 점프의 공략은 여기까지. 바이.